<laughs> 차가! 마마! <웃음> 헬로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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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갈아가면서 하자. 너. 아빠 봐봐. <웃음> <웃음> 엄마 봐봐. 엄마. 저기 엄마 있네? <laughs> 저기 있잖아, 엄마. <tokus> 엄마, 저기 있다. 엄마, 저기 아니야. 저기 있잖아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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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덮어 보 hein>

추워? 나올래? 아니 밖에 나오니까 추워. <laughs> <laughs> 너 들어갈 거야? 나? 솔직히 뭐 하고 있더라? 아빠, 아빠. 안녕? <laughs> 아빠다. 그대로 핸드폰을 놔두테 줘. 어, 그대로 핸드폰 놔두고, 떨어려 떨어뜨려 떨어 떨어뜨려 떨 떨어뜨려